출애굽기 26장 너는 성막을 만들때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 규빗, 너비는 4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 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 폭가에 고신계를 달며 다른 휘장 끝 폭가에도 고신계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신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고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고 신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 폭가에도 고 신개를 달고 독갈고리 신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깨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고 휘장의 그 나머지 반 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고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비, 저쪽에 한 규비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비, 너비는 한 규비 반으로 하고, 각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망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세공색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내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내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내 은받침 위에 둘지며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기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에 의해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노소로 부어 만들지니라.